건망증과 치매의 차이, 어떻게 알까요? 요즘 자꾸 깜빡하신다고요? 혹시 건망증이 아니라 치매일까 걱정되시죠? 그럼 건망증과 치매의 차이를 알아볼게요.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건강이 찾아옵니다. 서울대 병원 치매 클리닉에 따르면 건망증은 기억이 나중에 떠오른다고 설명하고, 치매는 아예 기억 자체가 사라진다고 설명합니다. 예를 들어 건망증은 약 먹는 걸 잊었다이고, 치매는 약이 뭔지 왜 먹는지 모르는 것입니다. 건망증은 누구나 겪을 수 있지만 치매는 일상 기능까지 무너지기 시작해요. 그래서 치매는 조기 발견이 가장 중요합니다. 요즘 기억이 부쩍 가물가물하다면 그냥 넘기지 마세요. 기억력보다 더 중요한 건 변화에 빨리 눈치채는 당신입니다. 건망증과 치매가 사라지는 그날까지 응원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